자, 가에서 뭐라고 했냐면 f-x가 fx라고 했어. 자, 우함수란 뜻이지. 그 다음 나에서 뭐라고 그랬다? Fx 플러스 2가 fx야. 이게 무슨 뜻일까? 기함수란 뜻이지. 아, 기함수가 주기함수란 뜻이지. 주기가 얼마짜리? 주기가 2짜리란 뜻이야. 자, 그 다음 다에서 뭐라고 했냐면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x 플러스 2의 제곱의 fx dx가 뭐랑 같다? 50이다 이거지. 그 다음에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x제곱 fx는 얼마다? 이거는 2다 이거지. 근데 뭘 물었어? integral 마이너스 3부터 3까지 x제곱 fx dx를 물었다 이거지. 자, 계속 뭘 생각하고 풀어야 된다고? 이런 문제는 함수식을 구하라는 뜻이 아니라 우함수, 기함수의 성질을 이용해라 이 뜻인 거야, 그지? 자, 우함수, 기함수 성질을 이용하니까 좌우 대칭성 이런 거 짜져봐야 한단 말이지. 자, 보자. Fx 이거는 우함수지. X 플러스 2의 제곱은 어떤 성질도 갖고 있지 않지? 맞잖아. 그럼 좀 이상하잖아. 그잖아? 근데 여기 보니까 x제곱 fx가 있어, 그지? 그럼 어차피 얘도 우함수고 얘도 우함수지. 그럼 얘는 뭐가 돼? 우함수가 되는 거야. 얘는 우함수야. 그럼 얘를 어떻게 조정을 좀 해야 되는데 전개해서 푸는 게 되겠지. 전개해서 풀어도 되고 그냥 풀어도 돼, 솔직히 말해서. 오케이? 전개를 한번 해보자. 전개하면 어떻게 되지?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x제곱 fx 플러스 4x fx d, 그죠? 4fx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왜 이렇게 풀어적었었겠어? 우함수, 기함수를 충분히 이용해야 될 거 아니야. 얘는 무슨 함수? 얘도 우함수지. 얘는 무슨 함수? 그럼 어떻게 돼? 적분과의 대칭적이니까 없어질 거 아니야. 맞아요? 자, 그럼 다시 한번 적어주면 얘는 뭐가 되냐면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x제곱 fx에 따로 적자. Dx 플러스 4 곱하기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fx dx가 얼마 소린 거야? 50 이렇게 되잖아, 그지? 자, 근데 이걸 가지고 이게 2라고 그랬거든. 이게 2잖아, 이게 2. 안 그래? 이게 2니까 넘어가면 이거 얼마 되고? 48 되고 4로 나누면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fx dx가 얼마가 나와? 자, 12가 나와. 자, 네 사람이 짱나게 굴어, 자꾸. 뭘 짱나게 굴어? 이걸 구하래. 자꾸 헷갈려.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그럼 내가 여기서 쓰지 않은 정보가 뭔지 생각해보니까 한 번도 얘를 쓴 적이 없어.
맞지? 자, 그럼 생각을 해보자. 우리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 거냐면 주기함수 2라는 것도 알고 있고 우함수라는 것도 알고 있어. 얘도 당연히 무슨 함수겠어? 우함수가 될 거야. 맞지? 그럼 생각해보자. 내가 구하고 싶은 게 뭐냐면 integral 마이너스 3부터 3까지 x제곱 fx dx인데 얘를 가만 생각해보면 주기가 2다 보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 2배. 뭐의 2배냐? 마이너스 1부터 0부터 어디까지? 0부터 3까지 x제곱 fx dx의 2배가 되거든? 자, 근데 잘 봐. 여기서 우리가 알고 있는 걸 좀 보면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x제곱 fx가 dx는 2란 걸 알잖아. 그럼 0부터 1까지는 얼마가 되겠어? 요거 dx 1 되겠지? 좋아. 그럼 0부터 1까지는 알아. 이렇게 적을 수 있지. 2배의 0부터 1까지 x제곱 fx dx는 알잖아. 그럼 추가적으로 내가 알고 싶은 게 뭐야? 1부터 3까지 x제곱 fx dx를 알고 싶잖아. 맞지? 얘를 구할 때 어떻게 이것들을 쓸 것이냐 생각해봐야 한단 말이야. 근데 내가 한 번도 쓰지 않은 게 뭐가 있어? 주기함수라는 게 있어. 맞아? 근데 우리는 어떤 걸 할 거냐면 integral a부터 b까지, 만약 이걸 헷갈리니까 딴 걸로 쓸게. Gx dx는 어떻게 적을 수가 있냐면 integral a 플러스 p부터 b 플러스 p까지 g에 뭐라 적을 수 있겠어? x 마이너스 p라고 적는 게 무방하거든? 무슨 말인지 알겠지? 내가 p만큼을 늘리려면 여기다 p를 빼면 돼. 구간을. p만큼을 줄이려면 더하기 더하기를 하면 되는 거야. 자, 근데 이 구간이 어디부터 어디까지야? 짱나잖아. 우린 지금 계속 어디 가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구간이 어디부터 어디 사이야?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지. 근데 이 사람이 주어진 구하는 거 어디부터 어디까지야? 1부터 3까지잖아. 그럼 어떻게 주면 돼? 구간을 옮겨주는 거지. 두 칸씩 어떻게 해줘야 되겠어? 빼줘야 되는 거야. 그러면 다시 정리하면 integral 1부터 3까지 x제곱 fx dx는 뭐랑 같다고 적을 수 있을 거냐면 두 칸씩 땡기는 거야. 이해돼요? 마이너스 1부터 어디까지? 1까지. 자, 여기도 x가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돼. 제곱에 f 이렇게 적을 수가 있단 말이야. 자, 재현아, 네가 질문했나? 여기 뭐가 들어가야 되지?
X 마이너스 2
그래, x 마이너스 아니지.
X
x 플러스 2가 들어가야겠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런데 이게 뭔데? 주기함수를 쓸 수 있는 거라고. 이게 fx인 거야. 그럼 어떻게 적어도 된다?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x 플러스 1의 제곱에 fx dx가 되는 거야, 그냥.
어?
X 플러스 2죠.
아, x 플러스 2의 제곱. 근데 이거 줬잖아. 아까 대놓고 이걸 줬잖아. 실제 이런 작업은 별로 의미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그냥 이게 얼마인 거야? 이게 50인 거야. 이해돼요? 이게 얼마라? 이게 50인 거지. 그지? 이게 50이니까 얘도 50인 거지. 됐냐? 그 50 플러스 얼마? 1. 그지? 50 플러스 1에 더하면 51이잖아.
네.
그 두 배면 얼마겠어? 102가 답이 되는 거지. 오케이? 무슨 말인지 되냐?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이 작업이 그렇게 의미가 있는 작업은 아니야. 주어진 정보에 따르면. 여기서 주기함수 2라는 것 때문에 얘를 조정할 수가 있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아니면 이런 관점도 괜찮아. 이렇게 푸는 것도 괜찮고 또 어떤 풀이도 괜찮냐면 여기 풀이가 한두 가지 있는 게 아니야. 되게 다양한 풀이가 존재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풀 수도 있어. 색깔을 좀 이쁘게 보자. 요 놈이 문제였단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풀어도 좋아. 주기함수란 게 뭐냐면 fx를 fx 플러스 2로 적을 수 있다잖아. 잘 봐. 이놈이랑 이놈이 생긴 모양이 거의 비슷하지 않아?
네.
x, x잖아. 여기는 x 플러스 x잖아. 그럼 얘를 바꿔. 뭐로? 얘로. 그렇게 해도 돼. 얘를 뭐로 바꿔? 그 뭐가 좋은데? 아, 여기 x 플러스 여기도 뭐가 있어?
X 플러스.
치환을 할 수 있잖아. 아니면 어떻게 해? X 플러스 2니까 두 칸을 더 보내면 되지. 그럼 이게 x제곱의 fx dx로 적을 수 있잖아. 어디부터 어디까지 되겠어? 두 칸을 더 보냈으니까 1부터 3까지 이렇게 바로 찾을 수도 있어. 그럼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x제곱 fx dx가 1이고 2고 1부터 3까지 x제곱 fx dx가 바로 그게 답 나온 거야 그냥. 이거 두 개를 짬뽕하면 뭘 구할 수 있겠어?
네.
0부터 3까지 구할 수가 있겠지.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해결할 수도 있고 다양하게 해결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이런 주어진 식들을 어떻게 이용할 것이냐 좀 어려운 개념이긴 해. 됐어? 이해돼? 오케이.